개 허접한 게 단돈 오만 원. 마, 말도 안 돼.
저도 안 먹을 것 같은 게 단돈 육만 팔천 원.
미쳤군. 가성비가 사망했잖아. 도와줘요. 말방구 가성비. 찾았다. 너에게 딱 맞는 가성비. 말방구 가성비.
안녕하세요. 말방구 실험실 프로듀서 딴트공 트래비스입니다. 아, 겨울만 되면은 날이 추워진다 싶으면은 어김없이 미세먼지 농도가 높아지는데요. 오늘 역시 하, 최악입니다. 나가지 마세요. 이제는 좀 씁쓸하긴 하지만 좀 받아들여야 할 것 같습니다. 날이 추워지면 미세먼지가 올라가는 거 말이죠. 그러다 보니까는 최근에 가성비 공기청정기를 많이들 찾으시더라고요. 그래서 한번 알아봤습니다. SK매직에서 출시한 코어 공기청정기가 그것입니다. 아, 짜잔 짠짠. 오, SK매직 맞습니다. 인터넷 최저가로는 약 십만 원대 구매가 가능한 이번 제품, 과연 쓸만하긴 할까요? 공기청정기를 찾으시는 분이라면 오늘 영상 끝까지 지켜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하, 리뷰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고고고!
여보 미안해요. 오늘도 긁었어.
자, 오늘 소개해드릴 제품은 SK매직에서 출시한 코어 공기청정기가 그것입니다. 일단 디자인이 눈에 들어오는데요. 화이트 컬러에 상단에는 엘이디가 돋보이게 제작되어 있습니다. 거실은 물론 방에 놓고 사용하기에도 전체적인 디자인은 괜찮아 보이는데요. 전면에는 공기를 흡입하는 흡입구가 위치하고 있습니다. 상단에는 송풍구와 함께 컨트롤 버튼이 탑재되어 있는데요. 특히 공기 상태를 엘이디 컬러를 통해 손쉽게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사이즈는 사백이십, 이백이십, 그리고 높이는 사백이십 밀리미터로 제작이 되었습니다. 중량은 칠 점 사 킬로그램으로 가정 내에서 공기청정기를 옮겨 다니기에 큰 부담은 없어 보였는데요. 자, 그럼 스펙을 한번 확인을 해보도록 할까요? 이번 제품은 표준 사용 면적 삼십구 점 육 평방미터, 그러니까 약 십이 평을 지원하는 제품입니다. 보통 이십삼 평형대 아파트를 기준으로 잡으면 거실이 차지하는 범위가 약 십일 평 정도인데요. 따라서 방은 물론 거실에서도 단독으로 사용이 가능합니다. 만약 평수가 넓다면 이번 제품을 두 대를 구매해서 돌리는 것도 나쁘지가 않습니다. 특히 이번 제품은 측면에 피엠 이 점 오 센서, 거기에 가스 센서를 추가로 지원하고 있는데요. 기존의 일부 모델의 경우 가스 센서가 없는 제품도 많았지만 이번 제품은 가격 대비 오, 나름 정밀 센서까지 탑재가 되어 있는데요. 하지만 뭐니 뭐니 해도 공기청정기의 심장은 필터, 필터 아닐까요? 이번 제품은 삼 단계 필터 시스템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로 큰 먼지 및 머리카락, 반려동물의 털을 제거할 수 있는 극세사 프리필터가 위치하고 있는데요. 이 필터는 물세척까지 가능합니다. 그리고 악취 제거 및 유해가스를 제거하는 활성탄 카본 필터가 기본 탑재되어 있는데요. 일부 모델의 경우 카본 필터를 옵션으로 하는 제품도 있지만 이번 모델은 추가 구매 없이 카본 필터를 사용할 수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초미세먼지보다 작은 극초미세먼지까지 제거 가능한 집진 필터가 탑재되어 있는데요. 기존 SK매직 공기청정기에 사용되던 필터 대비 삼십삼 퍼센트 두께가 더 두꺼워졌습니다. 자, 그럼 성능은 어떨까요? 일단 공기청정기의 흡입력부터 한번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공기청정기 주변에 드라이아이스를 놓아봤습니다. 그 결과 드라이아이스에서 승화되는 기체가 한 번에 공기청정기로 빨려 들어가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었는데요. 실제 송풍구에 풍선을 띄워본 결과 약 일 미터 정도 풍선이 떠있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 사이즈는 슬림해 보여도 생각보다 흡입력은 강했는데요. 그럼 실제 필터 성능은 어떨까요? 그래서 준비를 해봤습니다. 촬영장에서 사용을 하는 연막탄을 한번 터뜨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생각보다 연기가 너무 많이 났습니다. 하지만 이 미세한 연기 입자 과연 필터링을 할 수는 있을까요? 공기청정기를 통해서 필터링을 해봤습니다. 이렇게 하는 건가? 됐다 됐다. 연막탄에서 나온 검은 연기가 공기청정기 안에 빨려 들어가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었는데요. 여러분은 절대 따라하지 마시길 바랍니다. 생각보다 냄새도 나기 때문인데요. 잘못하다가는 거실을 망칠 수도 있습니다. 그럼 실제 연기가 필터링 되었을까요? 아, 대박. 그 하얗던 필터가 파란색이 되었는데요. 한 가지 더 놀라운 사실은 이 흡입부는 파란색으로 바뀌었지만 어, 공기가 배출되는 반대쪽은 처음과 그대로 화이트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오, 오. 확실히 필터 성능은 괜찮아 보이는데요. 이 정도면 뭐 믿고 사용해도 될 것 같은데요. 그 외에도 이번 공기청정기는 부가 기능을 추가로 지원하고 있는데요. 취침 모드로 하면 소음이 줄어들어 숙면에 방해가 되지는 않습니다. 그리고 필터 교체 시기가 되면 필터 교체 알람으로 필터를 관리할 수도 있는데요. 잠금 모드를 지원하고 있기 때문에 아이의 조작으로 인한 오작동 역시 막을 수가 있었습니다. 자, 그럼 정리를 한번 해보도록 할까요? 이번 제품은 에스케이 공식 몰에서 약 이십이만 원대 구매가 가능합니다. 하지만 인터넷 웹서핑만 잘 해보면은 십만 원대까지도 구매가 가능했는데요. 가격은 음, 나쁘지가 않았습니다. 거기에 디자인도 뭐 제 개인적인 취향이긴 하지만 나름 괜찮아 보였는데요. 그러다 보니까 거실은 물론 방에서 사용하기에도 나쁘지가 않았습니다. 표준 사용 면적이 십이 평대라 거실 공간이 넓은 가정이라면 전체를 커버하기에 부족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대용량 공기청정기 하나를 사용하는 것보다 오히려 십이 평대 공기청정기를 두 대 돌리시는 게 더 효과적인데요. 뿐만 아니라 활용도 측면에서도 나쁘지가 않았는데요. 한 대는 거실, 한 대는 방, 아니면 두 대 다 거실, 이런 식으로 말이죠. 하지만 맞습니다. 언제나 그렇듯 선택은 소비자의 몫이겠죠. 항상 신기하고 재밌는 테크의 말방구 실험실. 어? 아직도 구독과 추천 안 하셨다고요? 그럼 지금 바로 옆에 있는 구독과 알람 버튼을 꾹꾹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말방구 실험실 프로듀서 딴트공 트래비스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안녕. 짠!
여보 미안해요. 오늘도 긁었어.